안녕하세요. 최고의 빌딩을 사자 빌딩라이언입니다. 오늘의 빌딩라이언 최고의 빌딩은 강남의 핵심 도로 남부순환로에 위치하는 사옥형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하는 오늘의 빌딩은 3호선 매봉역 역세권 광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있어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며 남부순환로 대로변으로 누구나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가시성과 랜드마크성을 확보한 빌딩입니다. 3호선 매봉역 1번 출구 도보 1분 이내 초역세권인 도곡동 빌딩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대지면적 838제곱미터, 연면적 4120.39제곱미터, 지하 3층, 지상 6층 건물로 층당 기준 면적이 약 130평인 중대형 오피스로 자주식 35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여 이용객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건물이며 현재 우량임차인 장기 입점으로 공실 없이 유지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양재역 복합환승센터 GTX-C 노선으로 강남 접근성이 더욱 강화될 예정이며 강남 세브란스병원, 양재천 매봉터널 한티역까지 이어지는 풍부한 생활 업무 인프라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주변으로 SPC 본사, 아성다이소 본사, 오리온도 곡신사옥 예정지, 롯데시네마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매봉역 카페거리가 있어 풍부한 직장인 문화 상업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최상의 상권을 형성하고 있으며 인근 개포럭키 아파트, 개포우성아파트, 개포한신아파트, 도곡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도곡동 삼성아파트 등 강남을 대표하는 고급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어 높은 소비력과 안정적인 임차 수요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배후세대라고 할 수 있으며 역삼 양재 일대 첨단 산업단지 개발과 강남구 재건축 리모델링 활성화로 직주 근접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오늘의 최고의 빌딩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 구조를 확보하고 있어 투자자에게는 리스크 최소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실사용자에게는 협의 입주 가능한 프라임 오피스 건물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입지의 고급스러운 외관 가시성까지 실사용은 물론 투자 자산으로도 손색이 없는 빌딩라이언이 추천드리는 특급 빌딩입니다. 본 건물은 앞에서 설명드린 건물 외관 위치 가시성 접근성 등 안정적인 임대 수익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한 미래가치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강남권 핵심 건물로 강남대로변 초역세권 뛰어난 규모와 입지 그리고 편리한 주차까지 지금이 바로 본 건물을 확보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상업용 부동산의 최상위 포식자 빌딩라이언의 수익형 부동산, 투자용 부동산, 사옥용 부동산 모든 용도에 걸맞은 도곡동 건물이었습니다. 내게 맞는 빌딩, 보다 더 다양한 빌딩 추천 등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빌딩라이언에게 연락주세요.